뭐해?
<clears throat> 아!
아니, 한번 보여주세요.
아!
뭔데요?
조용, 조용.
대본을 봐야지, 대본을. 뭐 이상한 걸 하고 있어.
다 외웠어, 다 외웠어.
근데 뭔데요?
제발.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인간 비타민 개그우먼 이혜지.
눈은 작지만 마음은 굉장히 넓은 미남 개그맨 정호철입니다. 근데 혜지씨, 우리가 여기 왜 앉아 있는 거예요?
호철 씨, 얼마 전에 새 차 샀잖아요.
예. 아, 또 뭐 그런 걸 축하를 해주시고 그래요. 네.
벤츠로.
아, 그 참. 벤틀리 샀죠. 그거 축하해 주려고 여기 모인 거예요? 뭐 케이크나 이런 거 좀 갖다 놓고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자, 그럼 제가 퀴즈 낼 테니까 이거 맞추면 케이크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짠! 그림 퀴즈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아, 방송 전에 뭘 그렇게 만지작만지작 하나 했더니 이건 뭐 어렵지가 않죠.
자, 한번 맞춰보세요, 이거. 네.
봐봐요. 국그릇을 엎은 거네. 요거는 진짜 쉽다. 요거는 주유소. 그 계열사 쪽. 좋은 기름. 좋은 기름 쓰시네. 그리고 마지막 요거는, 아, 이거 그거네. 요즘에 유행하는 거. 알라딘. 요술램프. 아, 이거 그럼 딱 보면 알아요. 그거네. 이거 알았다. 신호등.
땡, 땡, 땡. 아니, 차를 사셨는데 이걸 모르면 어떡해요, 호철 씨. 제가 알려드릴게요.
예.
이 경고등이 초록색 또는 파란색으로 점등이 되어 있으면요, 안개등이 켜졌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가면요, 이때부터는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예.
여기 이 체크 표시 보이시나요? 이게 뭘까요?
체크, 체크. 그거네. 체크, 체크. 이거 장문복지 차량이라는 거네.
이건요, 엔진 경고등이나 자기 진단 체크라고 합니다.
네.
시동 후에 한 2, 3초 정도 켜져 있다가 꺼지면 정상인데, 시동 후에도 계속 점등이 되어 있으면 엔진 작동에 필요한 장치나 센서에 이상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돼요?
시동을 다시 걸어서 주행을 시작하면 경고등이 꺼지는 경우도 있지만 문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가까운 정비소에 가서 점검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아니, 그럼 이건 뭐예요? 뭘 줄임말인데 이게 ABS. 이거 그거네.
네가?
아빠 손. 이게 핸들 모양이고 이쪽에 아빠 손으로 잡아라.
호철 씨, 이건요, Anti-lock brake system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자동차가 급제동할 때 바퀴가 잠기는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 개발된 특수 브레이크라고 해요.
아, 특수 브레이크였구나.
진짜 이해한 거 맞아요?
아, 진짜 이해했지. 네.
<laughs> 그래요. 맞아요. 이 경고등이 켜져 있으면요, 일반 브레이크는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지만 ABS와 브레이크 이상이 감지되었다라는 뜻이에요.
네네. 아, 그러면 이게 그 색깔을 통해서 운전자한테 그 위험함을 알려주는 거였네.
오, 그쵸, 그쵸. 이 경고등이 주황색 또는 노란색으로 점등이 되어 있으면 가까운 정비소에서 확인을 해야겠죠? 자, 다음은 빨간색.
네.
차근차근 알려줄 테니까 저만 믿고 잘 따라와요.
네.
그 신호등에서 빨간불은 뭐야?
멈춰라.
멈춰야 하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탑승자의 안전과 직결돼 있는 위험한 경고등이기 때문에 더 지체할 것도 없이 점검 정비가 필요합니다.
이거 내가 아까 말한 그 요술램프 지니 이거는 뭐예요?
엔진 오일이 순환하지 않거나 부족할 때 점등이 되고요.
네.
오일량이 충분하지만 압력이 없는 상황이라면 이 오일 펌프가 작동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니까 바로 안전한 곳에 차를 정차시키고 엔진을 끄는 것이 안전하다고 합니다. 자, 호철 씨, 그러면 이 경고등은 뭘까요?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 그거구나. 배터리. 배터리네, 배터리.
네, 정답.
배터리.
배터리. 그 팬벨트 충전 장치에 문제가 생기면 점등이 되는데 주행 중에도 계속 점등이 되어 있으면 전기 사용을 최소화한 다음에,
네. 정비소를 가야죠.
그렇죠.
네.
이외에도 타이어 공기압이 기준보다 낮을 때 점등되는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이 있고요. 그 냉각수 온도가 약 120도 이상일 때 점등되는 냉각수 온도 경고등도 있고요. 헷갈렸던 주유구의 위치까지 계기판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다라는 사실. 새 차 샀다고 운전부터 할 생각하지 말고 이 자동차 사용 설명서부터 읽으세요.
아니 근데 저는 운전면허 필기 시험까지 붙은 사람이에요.
그러면 호철 씨, 자동차 소모품 교체 시기 알아요, 몰라요?
자동차는요, 새 차 사잖아요? 한 5년 정도는 그냥 아무 문제 없이 타고 다녀도 돼요. 뭘 교체를 해요?
어떻게 이 사람.
뭐가요?
자동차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과 소모품 교체 시기 등 자동차 전반에 관한 내용을 알려주니까 꼭 읽어야 한다고요, 이 자동차 사용 설명서. 자, 기타 자동차 상식 읽어본다 실시!
실시!
장시간 운전 후 세차 시 주의사항. 엔진과 브레이크의 온도가 떨어지길 기다렸다가 세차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마트키 방전 시 대처 방법. 하나, 스마트키로 직접 엔진 스타트 버튼 누르기. 둘, 스마트키를 홀더에 넣고 엔진 스타트 버튼 누르기.
여러분, 자동차 설명서 두 번 안 읽었다가는 진짜 귀에서 피 나겠습니다. 여러분 꼭 읽으세요, 꼭 이거.
꼭꼭 당신이나 읽으세요, 좀.
꼭 읽을게요, 제가.
지금 또 읽으세요. 자, 크게.
안전벨트는 허리 부분이 아닌 골반.